캐렌, 캐렌, 캐렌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Oh, no, no, no. White, white.
White, whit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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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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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ite.
Oh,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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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ite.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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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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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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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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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ite, white. 여기 있네. 왜 여기 있지? 온도계가. 어? 이것은 아무도 없죠? 히히히히. 히히히히. 히히히. <laughs> 여기에 묘한 스릴이 있어. 진정, 진정제 털어먹는 게 묘한 쾌감이 있어. 어, 빨리 진정제 먹어야 돼. 어, 이미 내가 다 먹었어. <laughs> 숨은 재미라고나 할까나? 아무도 안 볼 때. 진정제 맛있나요? 당연하죠. 나 혼자, 남 몰래 나 혼자 먹는 템은 당연히 맛있죠. 그리고 공짜잖아, 공짜. 이거 후보가 누구누구예요?
어, 쉐이드랑 유레이요.
이거 쉐이드다. 쉐이드야. 이거 복귀합시다 그냥.
네.
이 캡틴의 추리 믿어보세요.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Welcome back. 빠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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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의 추리, 캡틴의 추리.
아, 대장이다.
보셨습니까? 일 층 어디요?
앞에. 일 층 들어와서 바로 왼쪽 방이요.
네, 확인이요. 잠시만요.
지금 제자리에 서 있네요.
오케이. <laughs> 나의 숨은 미션이랄까? hidden 미션 같은 거죠. 진정제 몰래 세벼먹기. 누구 아니면 누구요?
데몬 아니면 유레이요.
데몬입니다.
어떻게 확신하시죠?
유레이는 정신력이 뚝딱뚝딱 깎여요. 이게 제가 수많은 솔플 경험으로 깨달은 모든 진리와 노하우. 정답은 데몬입니다. 이벤트 하실 거면 들어가시고요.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내가 명탐정, 내가 명탐정, 내가 명탐정. 빠빠빠빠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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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우 빠빠빠빠우 빠빠빠빠빠빠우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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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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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디 가서 한번 써먹으세요. 나의 노하우들 조금씩 알려드릴게.
알겠습니다.
아, 나 온도계 안 갖고 왔다. 이렇게 가서 히히히히 진정제 세벼 먹어야지. 어휴, 하마터면 무전 켜놓고 히히히히 할 뻔. 어, 이분 뭐 하시는? 히히히히. 오케이. <laughs>
누가 약 먹는 소리 들려.
저 온도계요, 온도계. <laughs> 걸릴 뻔.
네, 거기에요. 거기 들어가세요. 문 앞에 서 계지 마시고.
예, 너가 와봐.
<laughs> 너가 와보래. 너가 와봐.
어, 지금
올 건가요? 오네요. 지금만에 지금 지금만에 찍었나? 이렇게 빨라 보이지? 일단 사진기 안에는 귀신 모습이 확실하게 찍혔습니다만 이게 가까이서 찍어도 유령 사진이라고 안 쳐주기 때문에 이번에 헌팅 시간 끝나고 직접 확인을 해봐야 돼요. 얼마나 왔어? 얘 진인가? 그치? 못 잡긴 못 잡는데 빠르기도 빨라. 이거 진인가? 좀 빨라, 조금. 여봐, 여봐. 조금 빠르다니까. 이거 진인가 봐. 그치? 타마스 밀로. 뭐라고 하셨죠? 저 주파수요. 방금 이, 이.
오케이, 떴다.
주파수. 이게 조금 빠르긴 하더라고. 따라오긴 따라와. 역시 진이었네요.
이 층으로 갈게요.
확인. 이거 오늘 안에 와요? 나 그냥 먹는다.
어, 줄래?
빨리 카메라. 빨리 카메라.
하나 들고 가세요.
십,
일 층 어디 쪽이에요?
구, 팔, 칠,
어디지?
아, 진짜 드시면 안 돼요?
육, 오, 오케이, 왔다, 왔다. 지금에네이. 뼈사진 지금에네이.
그 남동생님 그 이십 퍼센트.
라디오랑? 잠깐만요.
남동생님 영 퍼센트에서도 잘 돌아다니시더라고요.
어떻게 알았어?
아,
어저께 같이 했잖아요.
저격수? 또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링, 왔다링. 쟤 어떻게 뺑뺑이를 돌고 있는데 이렇게 빨라? 빨라. 지... 어머, 어머! 어, 어머, 어, 나 죽을 뻔했어. 나 방금 갇혔어, 박스에. 그치? 나 죽을 뻔했어. 그동안 거리 좁혀졌고요. 대위기, 대위기. 아까 여기서 갇혔어. 그치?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아직 죽진 않았지만. 오케이, 확인. 간만에 쫄리네. 이 친구가 따봉 빠르니까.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언제나 추격전은 뺑이 뺑이 뺑뺑이. 추격전의 기본. 그건 바로 인코스. 오케이. 거리 많이 벌어졌다. 그치? 앞만 보고 달리니까. Over, over.
진인가?
어, 진짜 자, 잘하시는데요?
진 같기도 한데.
따봉 빨라, 따봉 빨라.
따빵.
따빨, 따빨. 아, 근데 지금 지통실에서 몇 명이 놀고 있어.
네? <laughs>
이 방은 뭐 무슨 현장 인력이 나 하나야? 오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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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Over, over.
아니, 나오세요, 그냥. 일단 나오세요.
왜요?
계속 이러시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죽었으면 좋겠습니까?
네, 이거 또 뜨겠는데?
방금 내 누구야? 범인이야. 아까 진정제에 세벼 먹은 사람 저 사람이야.
헐.
내가 죽길 바란다고? 그래서 진정제를 훔쳐 먹었구만. 진정제 훔쳐먹고 트럭에서 짱 박혀 있던 거 아닙니까?
아, 지금 본인 소개 하시는 거죠?
나는 현장에 있었잖아. 진정제를 언제 먹어? 나 올라가서 안 내려왔는데?
아, 예, 마지막으로 나올 때 어저께도 그러시더니.
이거, 이거 진 할까요? 진?
진할까요는 뭐야?
진으로 해요.
<laughs> 아니 뭐야, 다들 여기서 하하호호 하면서 개인적인 사담이나 나누고 나는 현장 혼자 뛰고 이게 무슨 팀이야?
아, 구경 잘했어요. 도시는 거.
그러니까, 이게,
어, 나 메모도 안 했어, 이 양반들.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Welcome back. 나와.
나만 그냥 뺑이뺑이 땡뺑이 치고 그냥 뭐 진? 그냥 진으로 하고 가요.
그러니까 약을, 그러니까 약, 약만 있었다면 저도 갈, 갈 수 있었을 텐데.
약만 있었다면.
어, 저 다 초보밖에 없어서 나갔다 올게요.
네. 아이템 추가할게요.
진? 진?
아까 그 약 좀 드시지 마세요.
어, 이제는 막 나한테 덤탱이까지. 나는 현장을 뛰던 사람이에요. 이거 왜 이래 자꾸.
님 거짓말 치죠, 계속.
아니 내가 왜 달린 주댕이로 거짓말을 합니까? 현장 뺑이는 나 혼자 치고 셋이서 그냥 하하호호 하면서 지통실 다 먹고 있었으면서 아니 왜 나를 의심하는 거요? 아니 저분들 친목해 나오셨네? 나 혼자 현장 뛸 동안 친목을 다지셨어?
아니, 우리는 이제 상황실에서 판단하고 있었죠.
이거 봐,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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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작에 다 빼.
어떻게 할까?
그냥 빼고 가 그냥.
아니야.
또 의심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냥 보고 있을게요, 진정제.
아니 나는 정신력 빵이 돼도 잘 돌아다니는 사람인데 그걸 내가 왜 먹냐고.
아니, 계속 어떤 한 분이,
다른 사람 못 먹게 하려고?
어떤 한 분이 계속 님이 먹었대요.
아니 진짜. 아, 나 진짜 장난도 한두 번이지. 계속 이러시면 곤란해. 어, 내가 먹었어. 이번에도 또 먹을 거야. <laughs> 진정제 내 거야. <laughs> 이 바보땡이들. 진정제 내 거야, 이 쫄보들아. 이 겁쟁이들. 어디서 건방지게 나를 의심해? 가만두지 않겠어. 어, 이거 봐. 나 봤어. 이거 봐. 여기 하얀 옷 입으신 분.
어? 누구야?
이분이요. 이 하얀 옷 입으신 분이 이거 다, 이거 봐. 나 아니라고 했잖아.
뭐예요?
내가 아니라고 했지?
빼놓은 거예요, 빼놓은 거.
이런 식으로 숨겼구만.
진짜.
빼놓은 거예요, 빼놓은 거.
아유, 정말 사과하세요. 빨리 나 의심하신 분들 사과해.
아, 먹힐까봐. 아, 이거 먹힐까봐 이거 빼놨어요, 이쪽에.
죄송해요. 약, 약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남동생님이 아까 다 먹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 빼놓은 거예요.
어, 정말 못됐어. 안 먹었다고. <laughs> 나 진짜 씨. 나 게임 안 해. 놀아.
아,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나 진짜 안 먹었다고.
같이. 아, 알겠어요. 안 먹은 거 알아요? 같이 가요.
오케이.
나?
빨리 와요.
한 번만 더 의심해봐.
빨리 와요. <laughs>
나 현장 안 뛰어. 응, 사실 내가 다 먹었어. <laughs>
이거 학교 뭐 오른쪽에서 뭐 하면은 막바로 트럭으로 옮기는 버그 있다던데.
알고 있는데 나 의심하신 분이니까 안 알려줘. 하, 약을 못 먹으니까 이거 게임 못 깬 것보다 더 공허하네요. 내가 이걸 지금 왜 해야 되나 싶어. 아무 의미 없어.
이엠에프 사망.
어, hello? 이분, 우리, 저희 목소리 안 들려요? 이, 이분. 남동생님.
네, 왜요?
남동생, 뭐 하세요?
부두 인형 갖고 놀아요. 온다.
비켜, 비켜. 내 뒤에 있어. 비켜. 비켜. 내 뒤에 있다니까.
빠르다, 빠르다.
왜 이렇게 빨라? 비켜, 비켜.
이쪽으로 해, 이쪽으로. 뺑.
비켜. 왜 이렇게 빨라? 다다다다다. Over, over.
그, 그, 얘 좀 빠른데요, 근데?
예, 빨라요.
사진 찍긴 했거든요.
사진은 제가 찍었어요, 나올 때.
그 writing 좀 설치해야 되는데. 아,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님이요, 님. <laughs>
참, 뭐 당연하다는 듯이. 뭐 참.
잘하시니까, 잘하시니까. 그 writing 가서 설치하고, 그 카메라 보이는 쪽에다가.
뭐야 이거. 이 쫄보들이나 들고 다니는 십자가 치워.
할게요. 한번 봤어요.
어이구 어이구. 왜 따라와가지고.
얘 왜 나한테 오냐?
어이구 어이구. 그니까 왜 따라와서.
한 번 죽었죠?
사서 고생이요, 사서 고생. 왜 따라와가지고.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지통실에서 하하호호 잡담이나 할 것이지. 괜히 따라와가지고는 그냥.
그분 입구에서 십자가 들고 있다가 갑자기 문 닫히면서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니까 쉬워 보이지. 이게 현장 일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어. 이 사무직 양반분들은 맨날 펜대나 굴릴 줄 알지. 어디 현장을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그렇게 멀리서 찍어갖고 돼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냥 사진을 나한테 주던지. 세상에나 막 무슨 똥이야? 저 사람이 죽은 사람이 똥이냐고.
<laughs> 실제 찍었어요. 일단 빨리 나오세요.
왜요?
님 주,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왜 죽어? 응? 나왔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증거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 그냥 어, 나오시는 게 어때요?
왜요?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증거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지금 댁들이 아 밖에서 나 들어오지도 않고 구경만 하잖아요.
님 빨리 와요.
Over.
데몬으로 찍어요, 데몬.
왜요?
아니, 공격이 많잖아요.
아 그랬다가 또 틀리시면 어떡하려고요? 저번에도 틀렸잖아요.
아, 괜찮아요. 그 시간 낭비하는 것보단 나아요.
아니 본인은 현장을 안 뛰니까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계속 현장에 있었는데.
님 잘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이거 계속 이러다가는 진짜 평생 못할 것 같아요. 이거 계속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 셋이서 들어갈 생각은 안 하고?
아, 솔직히 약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데,
<laughs>
어, 가려고 했는데 오셨네요.
야, 오늘, 오늘 하루 중에 제일 빵 터졌어.
눌러야겠다.
와.
아, 약을 계속,
무슨 데몬이야. 잠깐만, 진, 진. 빨라, 빨랐어. 그치. 데몬은 여기 있지도 않아.
어, 뭐야, 데몬.
저 데몬 안 찍었어요.
Welcome back.
오케이! 나는 맞췄지롱. 나는 진으로 맞췄지롱. 야, 그러지롱.
아, 수고하셨습니다.
멜랑멜랑, 멜랑멜랑. 이래서 현장을 뛰어야 된다는 거야. 데몬은 후보에 있지도 않았어요.